안녕하세요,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뚜유니님이 구매해주신 3.5배 택포 3만박 구성을 해볼게요. 웃지 마세요. 우선은 복숭아 꼬맹이 랩핑기 2세트 들어갑니다. 애들이 좀 많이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다음은 딸기 칵테일 엽서 5세트 들어갑니다. 떡메 소개시켜드릴게요. 인어몽이 떡메, 문어 친구들 떡메, 바니베어 떡메, 겨울 선물 떡메, 사과마켓 떡메 이렇게 총 5건이 들어가요. 그리고 다음은 인스 소개시켜드릴게요. 인스는 벚꽃놀이 햄찌소녀 인스 2세트, 그리고 복숭아 꼬맹이 인스 2세트, 아보카도 꼬맹이 인스 2세트, 학교 고먐 인스 2세트, 병원 고먐 인스 2세트, 딸기 고먐 인스 2세트, 그리고 애니멀즈 인스 2세트,
두 세트,
복숭아 두부닭고 인스 2세트,
두 세트,
딸기 양양 인스 1세트,
한 세트,
문어 친구들 인스 2세트,
오징어, 오징어.
복숭아 다람쥐 인스 2세트, 딸기 디저트 인스 2세트, 그리고 한복 아람 인스 2세트, 고양 인스 2세트, 복숭아 닭부 인스 2세트, 복숭아 디저트 인스. 이거는 마지막으로 토끼 소녀 켈리 인스 1세트 들어가고요. 그리고 도무송, 매미 도무송, 아이스크림 도무송, 아이스크림 매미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가 시리즈, 신데렐라, 백설공주, 유치원 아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당근 라벨지랑 키위 라벨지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새로운 아침 주소 라벨지 마지막 재고 한 세트랑 치치 마감용 한 세트 들어가고요. 치즈 초코파파, 투게디 딸기맛, 이치치 바나나 맛 우유, 투게디 바닐라맛 초코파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덤 이 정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마감을 해줬고요. 구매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안녕.